가상현실 전문가는 가상현실을 어떻게 구현할 것인지 기획하고 방향을 설정합니다. 컴퓨터 그래픽으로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가상의 세계를 만들고 음향 및 움직임 등의 효과를 넣어 콘텐츠를 제작합니다. 가상현실 전문가가 되려면 컴퓨터 디자인학, 컴퓨터 공학, 게임 그래픽학 등의 관련 학문 지식이 필요합니다. 가상현실 전문가는 가상현실을 다루는 게임 회사나 영화 기획사, 사설연구소 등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현재 다양한 분야에서 가상현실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게임뿐만이 아니라 교육, 의료, 로봇 분야 등으로 확산되어 가상현실 전문가의 인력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날 전망입니다. 현실과 또 다른 세계인 가상현실 세계. 여러분들이 가상현실 전문가가 되어 또 다른 세계를 만들어보는 것은 어떨까요?